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칠월 일일부터 중국에서 상하이부터는 분리, 쓰레기 분리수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알고 계시나요?
아니, 몰랐어요.
아니, 원래는 중국에서 분리수거는 잘 안 하는 편이라서 이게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분리수거 법이 나왔어요.
음, 음,
한국도 수십 년 동안 분리수거를 했잖아요.
네.
근데 한국에서 우리 되게 익숙하는 분리수거의 방법이랑 좀 다릅니다. 중국에서 분리수거는 네 가지 있는데 마른 쓰레기, 젖은 쓰레기, 유해물질, 네 번째는 재활용 쓰레기.
음, 음.
혹시 약간 딱 들으면 어떤 느낌 느껴요?
유해물질 약간 그거 생각나지 않아? 배터리, 한국 배터리 분리수거 하잖아.
음,
아,
그거 생각나고, 그다음에 젖은 쓰레기, 마른 쓰레기는 감도 안 온다.
맞아 맞아. 이제
그러면은 젖어 있고 유해물질이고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는 어떻게 해요?
그건 어떡해?
만약에 재료를 못 버린다면 벌금이 생겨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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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개인으로 어, 만 원부터 삼만 원 사이 벌금이고, 회사나 단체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 그렇게 막 버리면 잘못 걸리면 벌금이 한국 돈으로 천, 천만 원 정도예요.
응, 응.
그래서 와, 갑자기 생겨서 가지고 상하이 사람들 난리 난 거예요.
근데 그럼 그 전에 아무것도 없었어?
옛날에 중국에서 분리수거는 있었는데 뭔가 그냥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냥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실제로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응. 음, 음,
그러면 오늘은 우리 한번 맞추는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함께 게임해요. 여러분도 상하이 가시면 이렇게 분리수거를 할 수 있으신지 한번 도전해볼까요? 제 영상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도 놀러오세요. 그럼 우리 빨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외우기 힘들어서 중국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음.
들려?
돼지 기준으로 분리수거 할 수 있는 거 만들었어요.
돼지가 먹을 수 있는 거 없는 거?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음.
첫 번째 마른 쓰레기는 돼지 못 먹는 거, 젖은 쓰레기는 돼지 먹을 수 있는 거, 유해물질 돼지 먹으면 죽는 거, 재활용은 그거 팔아서 돼지를 살 수 있는 거.
음.
아,
아, <laughs>
<laughs> 제가 카드를 만들었어요. 디아이와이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이따가
귀엽죠?
누가 봐도 직접 만든 것 생겼어.
<laughs> 맞아. 그래서 한번 도전해볼게요. 우리 먼저 쉬운 거부터 시작해요. 계란 껍데기.
계란 껍데기?
어떤 거?
따단 딴 따단.
응,
맞습니다! 두 번째, 물티슈.
응.
물티슈. 아, 이거는 뭐 바보 아니고서야.
예? 하나는 젖은 쓰레기, 하나는 왜요?
마른 쓰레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물티슈잖아요, 물티슈. 젖은의 뜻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음.
그렇게 literally 받아들이면 안 되지.
음.
아,
어쨌든 그냥 물을, 물만 젖은 티슈니까 티슈는 마른 쓰레기지.
아,
빙고! 그 젖은 쓰레기라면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아, 어렵네.
오케이. 음. 다음 거, 버리는 전구.
전구?
버리는 전구?
아, 이건 내가 또 알지. 안 보여줌, 안 보여줌. 안 보여줘, 안 보여줘.
재활용 쓰레기? 아니 아니야. 배터리니까 유해물질?
아, 컨닝했다, 컨닝했다.
아니야.
<laughs> 빙고 맞습니다!
아니야.
맞아, 이거도 유해물질입니다.
응, 응, 응.
다음 거는 식물.
식물은 생명 아니야, 생명.
<laughs>
<laughs> 생명 쓰레기 없냐? 하지만 전 이걸로 가겠습니다.
식물 나는, 응.
마른 쓰레기로, 여기 젖은 쓰레기로. 정답은 젖은 쓰레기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돼지가 먹어? 응.
그래도 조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음, 진짜 어렵다.
어, 너무 판단하기 힘들다. 어.
응.
다음, 다음 겁니다. 비누.
비누?
비누? 어, 이거 어렵다.
아, 비누로 써야지 왜 버려?
두 번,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막 재활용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빨래 해야지.
아, 난 이걸로.
쓰리, 투, 원, go!
아잉.
어, 젖은 쓰레기랑 유해물질. 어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야, 이건 진짜 어렵다.
정답은 마른 쓰레기입니다.
마른 쓰레기 같아. 아!
정답 땡!
뭐?
뭔가 유해하긴 한데 그렇게 유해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laughs>
나 사실 유해물질이랑 젖은 쓰레기랑 <laughs> 생각했는데 둘 다 아니네.
마른 쓰레기입니다.
음,
방금 시작할 때는 지연이가 배터리가 유해물질이라고 했었잖아요.
음, 음.
어, 그러면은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아,
보조 배터리.
하...
어떤 거예요?
재활용 쓰레기?
나 이거 합리적인 추론 가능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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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 비행기 탈 때 보조 배터리는 가지고 뭐 어디다 넣고 타지 말라 그러잖아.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지.
음.
근데 폭, 폭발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거는?
음, 그래서 유해하잖아. <laughs>
나는 뭔가 그 알루미늄이나 그걸 뭔가 재활용할 수 있으니까
음.
어,
재활용 쓰레기 아닌가 싶어.
저쪽쪽 좀 똑똑하다.
<laughs> 정답은 지연이 맞습니다!
어.
재활용입니다. 맞아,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근데 전자제품, 뭐 컴퓨터, 티비 막 이런 것들 다 재활용 제품입니다.
응, 응, 응.
네, 다음 거 껌.
껌? 껌 마른
어, 이거 여태까지 공부를 한 결과.
<laughs> 여태까지 공부한 걸까? 정답은 껌은 사실
그러지 마.
마른 쓰레기 맞습니다! 다음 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라리팝.
Lollipop. Lollipop which part? The candy part or the stick part?
어, 그러네. 그런 것도 있네.
음흠.
음, 그럼 나는 마른 쓰레기.
마른 쓰레기?
난 재활용 쓰레기.
재활용?
Yeah, yeah.
재활용?
왜? 또 먹으려고?
아니 그 뭐냐 그 사탕은 녹지만 그 막대가 있잖아. 근데 그 막대가 종이 아니면 플라스틱이잖아.
음.
그럼 그건 재활용할 수 있잖아.
음. 네, 정답은 랄리팝의 그 캔디의 부분은 젖은 쓰레기라고 합니다. 젖은 쓰레기고, 근데 아래 그 랄리팝 그 부분은 그 마른 쓰레기입니다.
응.
이제 막대 사탕 버릴 때 이거 모가지 떼고 <laughs> 따로 버리세요.
대충 알고 있어. 아, 그, 그렇게 해야 된대.
아, 진짜?
어, 그.
음. 지금 중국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아니 진짜 와 아니 한국도 진짜 골 때리는 거 있어. 수박 껍질 있잖아.
응.
아,
음식물 쓰레기계 일반 쓰레기계.
일반 쓰레기야?
일반 쓰레기야?
그 딱딱한 부분 있지.
응.
수박의 겉 그거 겉 껍질은
어.
응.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빨간색 부분이랑 가까운 그 야, 마- 하얀 부분은 이- 음식물
하얀 부분.
음식
쓰레기. 그렇게 그 분리해서 버려야 된대.
어떻게 해? 그게 되나?
그니까 그니까 대박이지. 수박은 외식하는 걸로.
수박 주스만 마셔.
어 외식하는 걸로.
어. 지금 버블티 되게 유명하잖아.
응 응 응
버블티도 사람들이 그 버블은 그 젖은 쓰레기로 버려야 되고, 일단은 밀크티 부분은 그냥 물처럼 하수, 하수도에다가 버리면 되는데, 나머지 그 버블 있잖아.
응 응 응 응
그 젖은 쓰레기에서 버리고, 컵 있어.
응 응
컵은 종이컵인데 그거는 또 그 마른 쓰레기로 버리고 나서 그 중국에서 그 버블티 그 뚜껑이 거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는 재활용으로 <laughs> 들어가야 된대. 그래서 만약에 못 먹으면 세 번 버려야 된다는, 아 그러니까 사실 네 번 버려야 된다는 거지.
응 응.
그러네.
다 먹어도 버리긴 버려야 되잖아.
그 먹고 나서 또 두 개 그렇게 버려야 되니까.
음, 음, 음,
다음, 우리가 렌즈 끼잖아요.
음.
렌즈 유튜브 지나가면 렌즈 버려야 되는데 그 렌즈 어디 가, 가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음.
아, 뭐지? 아니, 일단 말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또 틀렸나 봐.
정답은 렌즈는 마른 쓰레기
아이,
아,
맞습니다.
맞지?
다행이다.
우리가 로드샵 여자들이 로드샵 갈 때 우리 네일 하고 싶잖아요.
어, 어.
거기서 파는 매니큐어
매니큐어?
그거
아, 이건
아, 이거는,
어디서?
유해물질이다.
이거는 알지.
이건 알아요? 정답입니다.
음.
아, 이거는 할만하다.
잘했습니다.
아, 이건 껌이지.
어.
물질이지.
근데 문제는 매니큐어 있는 병은 유리병이잖아요.
음. 그치, 그치, 그치.
<laughs> 그리고 바르는 그거 털이 있잖아요.
어, 그건 뭐야?
<laughs> 그게는 <laughs> 마른 쓰레기고, 그
<laughs> 걔도 뭐가, 걔,
그거 어떻게 버려?
병은 유리는 그거는 재활용 쓰레기고.
걔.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많아. 다음 거는 책.
책?
책?
아, 책은 껌이지.
책은 아니야. 책이 가공하기 전에 나무란 말이야. 그것도 식물이야. <laughs> 그렇게 되나? 몰라.
<laughs> 정답은 재활용입니다.
어, 재활용이야?
아,
재활용이지, 종이지.
아, 맞네. 아, 맞네.
종이야. 그러면은 박스 있잖아.
<laughs> 너무 같다, 너무 같다.
오빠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었어?
진짜 얘는 웃기려고 하는 것 같아. 아니야, 댓글 중에 어떻게 이런 바보 같은 사람이 있나.
아, 모른 척 해준 거지.
아,
앞으로 담당할 수 있습니까?
<laughs> 악플은 무슨 쓰레기인가요?
<laughs> 어, 앞으로 무슨 쓰레기입니까?
<laughs>
마지막, 마지막으로 사이다.
응. 사이다?
그냥 사이다.
사이다 병 포함하는 거지?
병 포함하지 않은 경우.
아, 그래? 갑자기 원초적으로 돌아가서 사이다의 <laughs> 성분 뭐.
<laughs> 너무 지금 여기서 화학적으로 <laughs> 계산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 그거는 그냥 싱크대에 흘려 보내는 거 아니야?
빙고!
이게 또 마킹하면 틀리는 문제가 또 나왔네.
아, 진짜 잘했어, 잘했어.
아, 아, 아니요, 아니요.
It was a trick. <laughs> 오케이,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 해봤잖아요.
응,
네, 중국에서 원래 이거는 최근까지도 그 핫한 이슈예요. 왜냐면 상하이부터 시작하는데 아직 정부적으로 백 퍼센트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곧 있으면 북경이나 다른 지역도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북경에서도 다른 <laughs> 재활용 어,
응, 응.
헐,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근데 다른 걸 방식으로.
다른?
당신 어떤 쓰레기냐? 약간 이런 유행어도 나오고 또 분리수거 너랑 나랑 얘랑부터 시작한다.
응, 음.
<laughs> 약간
무섭다.
어, 무섭지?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도 음, 분리수거 제대로 잘 하시고 우리 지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합시다. 오늘은 게임 재밌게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